다가오는 미래의 영상산업을 주도하는 충청대학교 방송영상콘텐츠과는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이 되는 과입니다. 이십 년 넘게 쌓아온 방송과 영상, 콘텐츠 산업의 교육과 전통들, 방송광고 제작 전공으로 시작된 일 인 기획, 연출, 제작, 홍보의 교육 커리큘럼들, 지금의 방송영상 콘텐츠과의 데이터베이스가 되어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을 가치 있게 꾸며줄 것입니다. 수많은 미디어 콘텐츠는 당신의 꿈과 도전을 통해 새롭게 재창조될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만으로 가두어두었던 뜨거운 열정들, 이제는 이곳에 꺼낼 때가 되었습니다. 방송영상 콘텐츠과가 당신과 함께 새로운 희망을 위한 불씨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방송영상 콘텐츠 교육의 중심, 충청대학교 방송영상 콘텐츠과가 함께하겠습니다. 당신의 꿈이 현실이 되는 이곳, 충청대학교 방송영상 콘텐츠과는 다양한 콘텐츠를 기획, 연출, 제작, 교육합니다. 뷰티, 뉴스, 음악, 퀴즈, 푸드, 티비 광고, 다큐, 여행, 교육, 스포츠, 영화, 드라마, 예능, 게임, 일 인 크리에이터, 에스엔에스 마케팅, 중계. 충청대학교 방송영상 콘텐츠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보세요.